안녕하세요. 민지의 꿀사연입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몇 년 전 아내를 사고로 먼저 보내고 홀로 지내고 있는 삼십 대 후반 남성이에요. 아내를 잃고는 상실감에 빠져서 인생을 어찌 살아야 하나 방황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도 처형이 저를 잘 챙겨줘서 지금은 다시 힘을 내서 살아가고 있어요. 요즘 저는 처형과 아주 각별한 사이가 되었는데요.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지방 출신으로 전문대학을 나온 저는 건설 현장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군대를 제대하고는 안산 쪽으로 올라와서 혼자 자취를 하면서 지내고 있었죠. 저는 여자친구를 사귀어 본 일이 없었어요. 여자와 접점을 가져봤던 거는 전문대 다니던 시절 미팅 몇 번이 고작이었어요. 그러던 중 제가 삼십 대 중반쯤 되었을 때 운명처럼 아내를 만나게 되었죠. 제가 자주 가던 동네 마트에서 캐셔로 일을 하던 아내를 만나게 된 건데요. 작은 체구에 친절하고 눈웃음이 매력적인 여자였어요. 평생 동안 첫눈에 반해본 사람이 아내가 처음이었죠. 좋아하는 마음만 가득했지 숫기가 없어서 마음을 표현은 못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저 아내가 일하던 마트에 물건을 자주 사러 가게 되면서 얼굴을 보는 걸로 만족해야 했죠. 그런데 수시로 마트에 들르고 계산할 때면 얼굴이 빨개져서 부끄러워하는 저를 보고는 아내가 제 마음을 눈치챘었나 봐요. 고맙게도 아내가 먼저 저에게 다가와 주었고 우리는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던 거죠. 친절하고 상냥한 인상만큼이나 아내는 좋은 여자였어요. 좋은 직장을 가진 것도 집안이 좋은 것도 아닌 저를 남편으로 받아들여 줬으니까요. 저도 집안 형편이 넉넉하지 못했지만 아내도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다 보니 집안 형편이 썩 좋지는 못했어요. 우리는 그래도 사랑 하나로 부부가 되었고 서로 의지하면서 예쁘게 살아가게 되었죠. 제가 지내던 단칸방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아내는 둘이서 돈을 모아서 살림을 늘려가는 것도 재밌지 않겠냐면서 근사한 신혼집을 마련하지 못한 저를 이해해 주었죠. 그렇게 둘이 알뜰하게 모아서 방 두 개짜리 빌라로 이사를 가고는 둘이서 얼마나 뿌듯해하고 기뻐했는지 몰라요. 더 열심히 일해서 형편이 좋아지고 나면 아이도 낳자고 약속도 해둔 상태였죠. 아내에게는 언니가 한 명 있는데요. 아내보다 세 살 많은 처형은 얼마 전 이혼을 하고는 아내와 둘이서 같이 지내고 있었어요. 결혼 이후에 다시 혼자 지내게 되었던 처형은 우리 집에 자주 놀러 오면서 가깝게 지내는 편이었죠. 아내는 참하고 조용조용한 성격인데 반해 처형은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무척 활달한 성격이었어요. 조금 덜렁대는 편이기도 했지만 처형은 분위기 메이커였죠. 같이 있으면 아내도 저도 웃을 일이 많아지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처형이 집에 놀러 오는 게 반갑기도 했고요. 서로 가까이 살면서 가족도 몇 없으니 아내도 이혼한 처형을 잘 챙기곤 했어요. 저도 처형을 친누나처럼 대했고요. 처형은 늘 제 등짝을 어루만지면서 제부처럼 등짝 넓은 남자를 만나서 다시 시집가야 할 텐데 하면서 짓궂은 농담을 던지기도 했죠. 그럴 때면 아내는 제 등짝은 자기 거라면서 꿈 깨라고 했고요. 그렇게 우리 셋은 정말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인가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소식을 듣게 되었죠. 제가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처형에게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아내가 병원에 있으니 빨리 오라고요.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했어요. 저는 당장 병원으로 달려갔는데 아내는 결국 저에게 마지막 인사도 남기지 못하고 떠나게 되었죠. 그 후로 저는 당분간 아무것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 제 인생에서 아내로 인해서 정말 분에 넘칠 만큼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는데 그런 아내가 한순간에 제 곁을 떠났다는 것이 믿기지를 않더라고요. 그 후로 처형이 집에 자주 들러서 식사랑 집안일을 봐주기 시작했어요. 처형을 보고 있자면 아내 생각이 더욱 나서 눈물이 마르지를 않더라고요. 그런 저를 보고 처형은 산 사람은 살아야 하지 않겠냐면서 저를 위로해 주었죠. 정말 처형이 아니었으면 견디기가 더 힘들었을 거예요. 처형의 슬픔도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었겠죠.
밥상을 차려놓고 마주 앉아서는 둘이 하염없이 눈물만 한참 흘린 일도 많았죠. 그래도 정말 산 사람은 사라지나 봐요. 슬픔이 가시지는 않았지만 시간이 조금씩 지나면서 어떻게든 살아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도 무척 슬펐지만 같은 슬픔을 견뎌내고 있는 처형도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처형은 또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처형에게라도 잘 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안 그래도 되는데 굳이 집에 와서 제 식사도 챙겨주고 집안일도 도와주는 처형에게 고마운 생각도 들었고요. 그래서 저는 처형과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퇴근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처형에게 전화해서 외식을 하자고 하기도 했고요. 주말에 집에만 있으면 더 우울하니 같이 바람이라도 쏘이러 가자고 하기도 했죠. 그렇게 같은 아픔을 위로하고 의지하다 보니 처형과 더 가까워지고 정도 많이 들게 되었어요. 아내가 살아있을 때보다도 더 처형과 각별한 사이가 되어가고 있었죠. 그렇게 꽤 여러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저도 아내를 보낸 슬픔에서 어느 정도는 빠져나와서 일상의 삶으로 조금은 돌아올 수 있었죠. 그러던 중 처형에게 일이 한 가지 터지고 말았어요. 고향 친구가 급하다고 부탁을 하는 통에 돈을 빌려줬는데 그 친구가 돈을 받고는 잠적을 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혼자 사는 여자가 무슨 여윳돈이 있었겠어요. 살던 집 보증금을 담보로 대출받아서 그 돈을 빌려줬는데 고향 친구라는 작자가 뒤통수를 때려버린 거죠. 처형은 꼼짝없이 그 대출금을 갚아나가야 할 형편이었죠. 발만 동동 구르면서 난처해하는 처형을 보니 어떻게든 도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많은 생각을 하다가 처형에게 그 집을 빼고 당분간 저희 집에 와서 지내라고 했어요. 한 달 벌어서 한 달 먹고 사는 형편인데 담보 대출금까지 갚고 있을 형편이 아닌 듯 했거든요. 어차피 저희 집도 방이 두 개니 방 한 개는 비어있는 상태였고요. 그렇게 처형과의 한집살이가 시작되었어요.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을 같이 견뎌준 사람인데 그 정도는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일이었죠. 그리고는 처형과 저는 백방으로 돈 떼먹고 도망간 친구의 행방을 찾아보기로 했죠. 처형과 같이 사는 건 나쁘지 않았어요. 늘 혼자 있어야 하는 집에 처형이라도 있으니 조금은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듯 했고요.
옛날 생각도 나고 좋더라고요. 아내가 살아있을 때 처형이 종종 저희 집에 와서 자고 간 날들도 많았는데요. 그런데 아예 이렇게 같이 사는 건 조금 다른 이야기더라고요. 불편한 건 아니었지만 처형도 여자라고 매일 한 집에 있으면서 눈에 자꾸 보이니 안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처형의 속옷 빨래가 보인다거나 처형이 씻고 나온 후의 모습들을 매일같이 보다 보니 잊어버리고 지내던 남성성이 불끈 살아나기 시작했던 거예요. 저는 처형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고 스스로를 질책하면서 다른 생각으로 잊어보려고 애를 썼는데요. 한번 고개를 든 그 생각들은 쉽게 사그라들지를 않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인가는 처형이 유독 몸매가 도드라지는 옷을 입고 있던 날이었는데요. 그날은 불쑥불쑥 올라오는 생각들을 도저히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저녁 피곤해서 먼저 자야겠다는 핑계를 둘러대고 제 방으로 들어가서 스스로를 위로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물론 자기 위로를 하면서는 처형이 아닌 다른 사람을 생각하려고 애썼고요. 혹여라도 처형이 떠오르면 억지로 다른 여자 생각을 해보려고 안간힘을 쓰기도 했죠. 그런데 솔직하게 이야기하자면 처형 생각을 하기도 했었어요. 떠오르는 생각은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 후로도 그런 시간들이 당분간 지속되었어요. 처형은 언제나처럼 저를 다정하게 대해주었는데 저만 도둑이 제발 저리는 것처럼 민망하기도 하고 미안한 생각이 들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대형 사고가 터져버리고 말았는데요. 제 방에서 혼자만의 해피타임을 보내고 있던 어느 밤 처형이 갑자기 제 방문을 불쑥 열고 들어왔고 그 순간을 다 목격해버리고 만 거죠. 처형이 머물던 작은 방에 벌레가 나와서 너무 놀라서 제 방으로 온 거였는데요. 처형은 제 모습을 보자마자 바로 다시 방문을 닫고 나갔고요. 제부, 나 아무것도 못 봤어 라고 문 밖에서 얘기했지만 장님이 아닌 이상 못 봤을 리가 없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었죠. 저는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을 만큼 창피했어요. 잠시 후에 제가 진정시키고 거실로 나갔을 때 처형은 미안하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남자들 그러는 거 자기는 다 이해할 수 있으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아내를 먼저 보내고 얼마나 혼자 외롭겠냐면서 다 건강하다는 신호이니 좋은 거다. 그러니 민망해하지 말라고 하면서 어색한 분위기를 풀어보려고 노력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도 남편이랑 이혼하고 오랫동안 혼자 지내면서 쌓이는 걸 풀 곳이 없어서 제 심정을 다 이해한다고 했죠. 그런 솔직한 이야기들을 주고받다 보니 부끄럽고 창피한 마음은 어느새 조금은 사그라들게 되었고요. 저도 조금이라도 처형에게 솔직해지고 싶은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들킨 김에 저도 제 솔직한 마음을 처형에게 털어놓게 되었어요. 처형에게 이상한 마음을 품은 건 아닌데 같이 살면서 자꾸 눈에 보이고 하다 보니 간혹 본능적인 생각이 꾸물꾸물 올라올 때도 있다고요. 그랬더니 처형은 본인이 여자로서 매력이 있다는 거냐면서 오히려 기분 좋아하더라고요. 잠깐의 어색한 정적이 흐른 후에 처형은 저에게 조금 가까이 다가와 앉았어요. 그러면서 무언가 다짐을 한 듯 제 손을 잡으면서 저에게 말을 건넸죠. 지금 이 순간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지금만 생각하자고요. 저는 처형의 그 이야기에 그간의 경계심들이 다 무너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처형과 저는 그동안 억눌려 있던 것들을 다 쏟아내게 되었죠. 정말 오랜 시간 쌓여있던 모든 것들을 말이에요. 그리고 그날 우리는 날이 밝아올 때까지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정말 꿈같은 황홀한 시간들이었죠. 그 후로 우리는 이전보다도 더 각별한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면서 말이죠. 그렇게 처형과 저는 아주 깊은 사이가 되어가고 있어요. 저와 처형이 언제까지 이런 사랑을 계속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우리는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서로 잘 맞기도 하고 서로 많이 좋아하고 있어요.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도 저와 처형을 이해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요. 그런데 주변에서 혹여나 우리를 이상한 시선으로 바라볼까봐 걱정이 되기도 해요. 비록 지금은 헤쳐나가야 할 문제들이 많이 남아있지만 저와 처형은 정말로 서로를 아끼고 많이 사랑하고 있답니다. 우리 이대로 계속 사랑해도 되는 거겠죠?